안녕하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채소 요리를 연구하는 채소마술사 이양지입니다. 양배추 2편과 당근 2편에서 총 4회 과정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는데요. 앞으로 저희 클래스에서 이런 과정을 좀 기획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이번 마지막 시간에는 당근의 여러 가지 써는 방법을 좀 알아볼 거고요. 써는 방법만 달리해도 매번 같은 음식도 좀 색다르게 즐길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써는 방법, 그리고 당근의 풍미를 정말 100% 만끽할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조리 방법 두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저는 껍질채 사용을 하는데요. 유기농 당근을 구입해서 이렇게 보시면 깨끗하게 씻었지만 조금 흙이 흙인지 아닌지 좀 구분이 안 가는 부분도 있어서, 그래서 이런 부분, 꺼림칙한 부분은 살짝 긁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정도면 먹을 수 있어요. 하지만 조금 예민하신 분들은 이렇게 싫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긁어주시면 됩니다. 이 부분 싹둑하니 자르지 마시고요. 이 부분은 이렇게 까만 흙이 박힌 부분만 도려내면은 깨끗하게 드실 수 있어요. 자, 채 써는 것부터 시작할게요. 자, 채 썰게요.
채 썰기, 그리고 어슷반달 썰기, 리본 썰기, 마구 썰기를 해봤습니다. 용도를 설명해 드릴게요. 채 썰기는 다 아시죠? 볶음 요리할 때나 제가 또 한 가지 채소 요리 클래스에서 알려드렸던 라페, 당근 라페 같은 거 하실 때도 이렇게 채 썰기 하시면 좋고요. 여러 가지 또 요거를 잘게 또 모아놓고 썰면 다지기가 되죠. 길게 반으로 썬 다음에 이렇게 어슷 썬 거, 길쭉하게 반달 썰기, 요것도 볶음 요리 같은 데 쓰시면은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 리본 썰기, 필러로 막 밀었죠. 되게 쉬워요. 그래서 이런 건 이제 마리네이드, 그러니까 절임 반찬 같은 거 할 때 여러 가지 드레싱에다가 재워서 드셔도 되고, 샐러드로 이렇게 샐러드에 이렇게 센 걸로 넣으셔도 되게 모양도 예쁘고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피클 만드셔도 돼요. 예. 자, 그 다음에 마구 썰기를 해봤는데 요게 제일 굵잖아요. 굵직굵직한데 이건 조림용이에요. 그래서 갈비찜이나 여러 가지 채소 조림이나 아니면 된장국 그런 데 넣으셔도 찌개 넣으셔도 좋습니다. 가장 심플하게 당근의 제맛을 즐길 수 있는 요리 두 가지를 해보겠는데요. 먼저 당근채를 볶아볼게요. 볶으면서 보통은 소금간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오늘 좀 색다르게 간장간을 해서 먹어보려고 해요. 당근의 그 향과 달달한 맛을 느끼기 위해서는 복잡한 양념보다는 가장 심플한 소금이나 간장, 된장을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간장을 살짝 깨소금을 치겠습니다. 끄시고요.
이번에는 당근을 쪄볼게요. 자, 먹어보겠습니다. 어떻게 맛이 다르나 볼게요. 요거 채 썬 거는 기름에다가 그냥 볶아가지고 간장 조금이랑 깨소금 넣어서 맛을 낸 건데, 원래 당근은 기름이랑 같이 조리하면 베타카로틴 흡수율이 좋아지죠? 맛있다. 당근의 풍미를 정말 잘 느낄 수 있는 그런 조합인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는 필러로 이렇게 리본 모양으로 이렇게 밀은 걸 쪄서 올리브오일, 소금, 후추만 한 거, 마리네이드 한 거, 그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맛있어? 어머. 너무 맛있다. <laughs> 볶은 거랑은 또 다르네요. 정말 부드러워요. 찜기에다가 쪄가지고 너무 부드러워진 상태에다가 신선한 올리브오일, 생 올리브오일을 넣고 소금 후추를 뿌렸잖아요. 그 소금에 이렇게 조금씩 씹히는 그 짜릿하게 짭짤한 맛과 함께 그 후추의 알싸한 맛이 어우러지면서, 그리고 당근의 그 달달한 맛. <gasps> 이건 천상의 맛이네. 아, 진짜 맛있네. 이렇게 예쁘고 맛있고 건강한 애를 이렇게 먹어줘야 돼. 맞아요. 이렇게 먹어야 돼요. 다른 여러 가지 양념을 넣으면 얘한테 신뢰야. 당근한테 신뢰, 신뢰. 이렇게 먹어줘야 돼. 이건 애들도 좋아하겠어요. 너무 부드러워서. 정말 아쉽지만 양배추와 당근 이 두 가지 채소로 채소 마이스터가 되는 공부를 해봤습니다. 어떠셨는지요? 저는 앞으로 이 채소 하나만 가지고도 이렇게 근사한 맛을 즐길 수 있다는 걸 많은 분들한테 알리고 싶어요. 그래서 정말 기본적인 양념만으로 간단한 조리 방법으로 이렇게 즐길 수 있는 거 많은 분들이 알아주셨으면 하고, 이 건강하고 예쁜 아이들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더 좋은 콘텐츠를 가지고 찾아뵐게요.